네, 안녕하십니까. 김수진 신부입니다. 점점 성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네, 주님의 탄생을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의 탄생을 알리던 그 별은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 잘 보입니다. 반면에 화려한 불빛 속에서나 내가 나 자신을 더 빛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잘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네, 오늘 강의도 이런 관점에서 조금 더 이야기를 풀어나갈까 생각합니다. 먼저 눈먼 이들을 치유해 주시는 그 마태오 복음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단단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네, 예전에 어느 신부님이 이 성경 구절을 풀이해 주시면서 왜 이 구절에서는 다른 사람들은 전혀 언급되지 않고 눈먼 사람들만 언급되는가? 그리고 왜 눈먼 사람이 하나가 아니라 둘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눈먼 사람들은 눈이 멀지 않은, 제대로 볼 줄 아는 사람들이 곁에 있어야만 합니다. 곁에서 인도해주고 알려주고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보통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볼 줄 아는 사람들이 눈먼 사람에게 뭐 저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눈먼 사람들이 반응을 합니다. 자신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알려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눈먼 이들이 다가왔다고 하는데 어, 그렇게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를 알고 따라가려면 볼 줄 아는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전혀 언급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하느님을 찾아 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모두 눈먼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고 그런 면에서 하느님 앞에 설 때 우리 모두는 눈먼 사람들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시 언급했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 어떤 빛보다도 더 눈부시고 찬란하고 강렬한 빛이십니다. 우리는 그 강렬한 빛을 맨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 빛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빛을 끝까지 우리 눈으로 보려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눈이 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탈출기 삼십삼 장도 이렇게 전합니다. 내 얼굴을 보지는 못한다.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다. 우리는 엄밀한 의미에서 주님 앞에 모두 눈먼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잘 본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네, 이번 강의의 제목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요한복음도 이렇게 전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던 몇몇 바리사이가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우리도 눈먼 자라는 말은 아니겠지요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눈먼 사람이었으면 오히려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너희가 우리는 잘 본다 하고 있으니 너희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네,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 우리 스스로가 눈이 멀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눈먼 사람이 왜 하나가 아니라 둘이 등장할까? 여기에 대해서도 함께 들여다봐야만 합니다. 사실 둘이 나왔으면 뭔가 각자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에 읽었던 성경 말씀을 보면 딱히 둘이 특별한 역할이 부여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야기의 흐름상 볼 때 뭐 하나가 있으나 둘이 있으나 크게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뭐 나병 환자 열 사람의 비유 아마 아실 건데 여기에서는 열 사람이 치유받고는 한 사람만 돌아와서 주님께 감사하고 아홉 사람은 인사도 없이 그냥 가고, 네, 이렇게 뭔가 차이가 있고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는 딱히 특별한 역할도 없는데 왜 둘이었을까?
네. 예를 들어서 그 얼마 전에 광산이 붕괴되어서 광부들이 매몰된 일이 있었습니다. 매몰된 상황에서 나 혼자 있으나 뭐 옆에 누가 있으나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와 둘이 있을 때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뭐 옆에 있는 사람이 딱히 뭐 도움이 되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바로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우리는 주님 앞에 모두 눈이 멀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나만이 아니라 뭐 나름대로 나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뭐 본당 신부님이나 뭐 수도자라든지 나보다 더 잘하고 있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도 주님 앞에서는 모두 눈이 멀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뭐 나만 이런 것이 아니었네, 나만 잘 안 보이는 것이 아니었네 하면서 옆에 있는 이들을 통하여 나름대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을 성경 말씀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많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뭐 옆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힘을 얻기보다는 아, 왜 저 사람은 저렇게밖에 못 보지? 뭐 저 사람은 왜 신앙생활을 저렇게 하지? 이렇게 뭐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눈이 멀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눈이 멀었다는 것은 인지하지 못한 채 다른 사람들이 눈먼 것에 대해서만 비판합니다. 네, 휴대폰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미사 시간에 남들의 휴대폰이 울리면 왜 저런 기본적인 것도 안 하느냐고 눈살을 찌푸리지만 어느 순간 내 휴대폰도 깜빡하고 안 끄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대림 시기를 보내면서 우리는 다시금 내가 주님 앞에서 눈이 멀어 있고 그래서 여전히 나는 어둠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 어둠 속에서 빛으로 주님의 탄생을 알리는 그 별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잘 보는 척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 또한 여전히 눈먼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